네, 안녕하세요. 척추의사 신경외과 전문의 닥터백 백정욱입니다. 오늘은 허리나 무릎이 아플 때 어, 뜨거운 찜질을 할지 차가운 찜질을 해야 될지 고민되실 겁니다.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차가운 찜질은 다치자마자 붓거나 통증이 생겼을 때 어, 혈관을 수축시켜서 붓기를 빼주고 염증을 가라앉혀 주기 때문에 손상 직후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 동안은 얼음 찜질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무릎이나 발목 같은 관절 부위를 다쳤을 때는 계속 움직임이 생기면서 붓기 때문에 얼음 찜질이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뜨거운 찜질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통증 완화와 조직을 회복하는 것을 돕습니다. 보통 이, 삼 일 정도 이후에도 통증이 지속될 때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지만 너무 오래 하거나 온도를 잘못 맞추면 화상이나 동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병원에서는 이 밖에도 전기치료 같은 각종 장비를 이용한 치료들을 활용해서 통증을 줄이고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정확한 진단과 전문적인 치료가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 허리 통증 너무 참지 말고 언제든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신경외과 전문의 닥터백 백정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